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동아 중3 동아 출판사 대표저자 윤정미 동아윤 출판사 2과 본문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과 본문은 제목이 Letters from our readers. Letter 편지죠. 편지. 무슨 편지? From our reader. Reader 독자죠. 독자들로부터, 독자들한테서 온 편지죠. 자, 이게 뭐냐? My comfort food. 나의 comfort. Comfort는 위로, 위안 그런 뜻이 있어요. 아, 나에게 이제 위로를 주는 위로 음식이 되겠죠. 자, 위로 음식이 뭘 얘기하는 걸까요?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fort food는 이제 위로 음식, 위안 음식은 food, 음식이다. 자, 무슨 음식이죠? That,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죠. That부터 끝까지 앞에 있는 네, 선행사 food를 수식합니다. Makes you feel good. 네, 너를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자, 접속사 when 뭐 할 때? 내가 sad, 슬프거나 angry, 화가 났거나 또는 stressed out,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네, 이럴 때 먹는 음식이 이제 위로 음식이다. comfort food다 이 말이죠. It can also make you think. 그것은 또한 자, make 만들다, 사역동사 make 아시죠? 사역동사 make 무엇하게 하다, 시키다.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를 씁니다. 동사가 아니고 원래 to부정사예요. to부정사인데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으로 쓰는 거예요. 그것은 또한 너를 내가 생각하게 한다, 할 수 있다. 자, 뭘 생각하게 하죠? Happy moment, 행복한 순간들을 from the past, 과거에 좋은 기억들을 되살려내는 거죠. 위로 음식을 먹을 때. It, 그것은 satisfies, 동사로 만족시킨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표현이죠. Not only, 그 다음에 but also 나왔습니다. 네, not only A but also B 무슨 뜻이죠? A뿐만 아니라 B다.
아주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Not only A, but also B 하면 A뿐만 아니라 B다. 네. 뭐로 바꿀 수 있어요? 네, 그렇죠. B as well as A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 앞뒤 순서 바뀌죠, 근데 같은 뜻이에요. 자, 뭘 만족시키냐? Stomach. Stomach은 위, 배, 복부예요. 그러니까 배를 만족시킬 뿐만 아니라 배뿐만이 아니라 the heart, 마음까지도 만족시켜 준다. 네, 배도 부르고 마음도 이제 좋게 만들어주고요. 네, comfort food, 네, 위로 음식은 differ, differ 동사요. Differ 다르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세계적으로. 네, 나라마다 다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different, be different랑 같은 뜻이에요. Be different 다르다. 자, let's see. Let's 동사 원형 뭐 하자? 보자, 봅시다. 보자. What comfort food? 자, what 의문사 what 무엇이죠? 무슨, 어떤 위로 음식을 우리의 international 국제적인 reader 독자들이 즐기는지. 네, 다른 문장에 포함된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죠. See 동사 see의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절 명사절 들어왔고요. 그래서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 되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제시카가 네, 글을 썼네요. 나의 comfort food는 치킨 수프다. 네, 닭고기 수프죠. 닭고기 수프. 미국 사람들이 닭고기 수프를 많이 먹나 봐요. In the USA, 미국에서 그 옛날에 그 내 영혼을 위한 닭고기 수프인가? 네, 그런 에세이, 네, 외국 에세이 번역된 책도 있었죠. 네, 사람들은 먹는다. This soup, 이 수프를. 접속사 when 뭐 할 때? 그들이 have a cold. Cold가 명사로 감기죠. 감기를 가졌다, 즉 감기에 걸렸을 때. 네, 감기 걸렸을 때 닭고기 수프 먹는데요. When I was a small child, 내가 작은 아이, 어린아이였을 때 I caught, catch의 과거죠. Catch a cold, 감기를 잡다, 즉 감기에 걸렸다. 어떤 감기? 매우 안 좋은 감기, 심한 감기에 네, 걸렸다. 이렇게 되겠죠? My father made me a bowl of chicken soup. 우리 아빠가, 자, 이거 사형식이에요. 만들어 주셨다. 누구한테? 나에게. 네, 간접 목적어 사람에게, 나에게 뭐를 직접 목적어 사물, 치킨 스프, 닭고기 스프 한 그릇을. Bowl은 사발이나 그릇이에요. 그릇을. 그 다음 요거 중요합니다. 네, 우리 so that 구문 하면은 so 다음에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매우 무엇해서 무엇하던데 여기서 붙여있죠. 붙여 쓰게 되면은 요거는 무엇 할 수 있도록 그런 뜻이에요. 무엇 할 수 있도록. 내가 could get well. 자, well이 부사로는 잘이지만 형용사로는 건강하냐는 뜻이 있어요. get 다음에 형용사 어떠해지다. 건강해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겠죠. 네, so that 붙였으면 무엇 할 수 있도록 기억하고요. 이때 so that은 in order that이나 so as that 바꿔 쓸 수 있어요. 같은 뜻이에요. 그럼 시제도 주의하세요. 네, 만들어 주셨다 과거 시제죠. 뒤에도 can하고 could 시제 일치 시켜줬습니다. 똑같이 과거 시제로. The hot soup, 그 뜨거운 수프가 warm, 형용사로 따뜻한, 동사로 따뜻하게 하다, 따뜻하게 해줬다. 나의 몸을, 그리고 나는 slowly, 천천히 시작했다. 어떻게? Feel better, 더 나아지기, 건강이 기분이 더 좋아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겠죠. It was also very tasty. 자, tasty 하면은 맛있는, 매우 맛있었다. 네, delicious 같은 뜻이죠. Tasty, delicious, yummy 다 맛있는. Now, 지금은 when I catch a cold, 내가 감기에 걸릴 때면은, 자, 접속사 when 무엇 할 때, 네, 부사절이죠. 내가 감기에 걸릴 때는, 걸리면 나는 닭고기 스프를 먹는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본문 두 번째, Maria from Brazil, 브라질에서 온 Maria가 네, 보낸 글이고요. In Brazil there are, there are, there are, there are 다음에 복수명사 나오는 거 알고 있죠? 네, 무엇들이 있다, 무엇들이 있다. 뭐가 있죠? Many dishes. Dish는 접시도 되지만 요리도 됩니다. 많은 요리들이 있다. 자꾸 there 보고서 거기에 있다라고 해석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There 다음 비동사 나오면 그냥 무엇이 있다요. 무엇들이 있다죠. 자, 무슨 요리죠? That 주격 관계 대명사, 선행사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 쓸 수 있죠. 자, that made with cassava. Potato까지 앞에 있는 선행사 dish 꾸며줍니다. 여기 보시면은 be made with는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수동태죠. 네, 카사바로 만들어진 카사바가 뭐냐? 여기 콤마 있죠? 이 콤마를 동격의 콤마라고 해요. 앞에 있는 카사바랑 뒤에 있는 거랑 같은 거예요. 카사바는 a vegetable, 채소인데 무슨 채소? Similar to, 무엇과 비슷한 채소죠. 자, 무엇과 비슷하다 할 때 전치사 with를 쓰지 않고 to를 쓰는 거 주의하고요. 감자, potato, 네, 감자랑 비슷한, 감자와 비슷한 채소죠. 채소인 카사바로 만들어진 많은 요리가 있다 이렇게 되고요. I love cassava chips the most. 나는 사랑해, 매우 좋아해. 카사바 칩을. 감자칩 같은 거겠죠? 가장, 가장 최상급이고요. Once when I had a bad day at school. 자, once는 한 번, 두 번 할 때 once 또는 옛날에 그런 뜻도 있는데.